오늘은 대부분 한국교회가 상반기를 인도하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맥추 감사주일의 성경적 유래는 구약의 맥추절이에요. 현수막에 있죠? 맥추절을 지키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구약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하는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이건 꼭 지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맥추절은요, 처음 거두는 것을 감사한다는 뜻에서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 그 내용이 보리 추수에 대한 감사이기 때문에 보리맥자를 써서 맥추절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맥추 감사주일, 뭐 성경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그 의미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오륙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에 보리고개라는 게 있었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뭐 잘 아실 테고 주일학교 학생들은 아마 거의 모르겠지요. 이제 뭐 먹을 게 너무 많고 하루 두 끼, 세 끼, 네 끼, 다섯 끼, 여섯 끼도 먹을 수 있는 시대니까 보릿고개가 뭔지 잘 모를 수 있는데 오륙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에 보릿고개가 있었다고요. 보릿고개는 작년 가을에 수확한 양식이 바닥이 나고 원래 농사를 지은 보리가 아직 수확이 되지 않았던 그 시기를 음식 없이 먹을 것이 부족해서 넘어가던 시대, 그게 오월에서 한 유월경이 되는 거예요. 춘궁기라고도 했는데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 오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 보릿고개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삼시세끼 끼니 문제 해결된 것이 오천 년 역사 중에 오륙십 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반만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이렇게 풍요롭게 먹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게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뭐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그런 분이 있을지 제가 모르겠는데 자료를 보니까요, 예, 보릿고개를 사람들이 어떻게 넘었느냐. 예, 이제 나무에 물이 오르면 소나무를 잘라가지고 제일 바깥쪽 껍질은 벗겨내고 안에 보들보들한 살을 죽을 끓여서 먹었다. 이걸 초근목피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보리 수확으로 끼니를 해결하면서 이 보릿고개가 넘어간 거죠. 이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자 하는 것이 칠월 첫째 주에 있는 맥추 감사 주일이고요.
칠월이 일 년의 중간이어서 상반기 동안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자 하는 날로 오늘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상반기 동안 힘들고 어렵지요. 지금 뭐 지원금도 준다, 이십오만 원 준다, 오십만 원 준다. 그러니까 경제가 그만큼 힘들고 우리 국민들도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지만 그 가운데 있는 주님의 은혜가 있고 주님의 사랑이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그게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도 보리추수와 관련이 돼요. 룻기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리 추수할 때 나오미가 모압 며느리 룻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온 겁니다. 배경을 조금 설명하면 나오미라는 여인이 남편 두 아들과 함께 모압으로 이민을 간 거예요. 더 잘 살기 위해서. 그 더 잘 살기 위해서 가서 아들 둘 결혼하고 며느리까지 생겼는데 남편 죽고 아들 둘 죽고 손자 손녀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 가정에 누구만 남게 되었느냐 하면 여자 세 명만 남게 됐단 말이에요. 여자 세 명만. 요즘이야 남녀 평등 시대라서 여자 셋도 남자 셋 못지않게 인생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남자 아니라도 멋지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때 당시에 여자는 어떤 존재였느냐? 아들 낳는 존재입니다. 아들 낳는 존재. 비씨 한 사백 년경에 여러분, 어, 그리스 철학자, 위대한 철학자도 여자를 뭐라고 그랬느냐 그러면 덜 진화된 남자다 그랬어요. 비씨 사백 년에. 그럼 이때는 그보다 훨씬 이전이니까 여자 세 명이서 이방 땅에서 살아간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죠. 이 이방 땅에서 고생할 바에야 그래도 내 고향으로 돌아가면 뭐 먹을 게 있지 않겠나 싶어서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두 며느리는 어차피 모압 사람들이고 이방인이니까, 그리고 어려요. 오늘 본문에 보면 보아스가 룻을 뭐라고 그러냐면 소녀라 그럽니다. 소녀. 물론 보아스의 나이가 많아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실제 어린 나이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 앞길이 구말리 같은 두 며느리를 데리고 자기와 함께 고생길 걸어갈 수가 없어서 너희들은 너희 인생길 살아라 그렇게 했는데, 한 명은 자기 인생길로 가고 다른 며느리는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나선 거예요. 그녀가 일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모압 여인 룻입니다. 둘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긴 돌아왔는데 여러분, 돌아온 첫날부터 먹고 살기가 막막한 거예요. 왜? 갈 때 다 팔고 갔거든요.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빈털터리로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의 인생이 기구하고 비참한데, 기구하고 비참한 걸 앉아서 탄식할 수도 없는 것은 오늘 저녁 먹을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나오미보다 더 힘들고 기구한 게 누구냐 그러면 이방 여인 룻입니다. 빈털터리인데 이방인이에요. 본문 일에서 삼 절에 보면 먹을 것이 없어서 돌아온 이후부터 남의 밭에 나가서 이삭을 주어야 됐어요. 그렇지 않으면 굶어 죽을 상황이니까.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세요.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누구에게 은혜를 입어야 돼요? 그 보리 추수하는 집 밭으로 갔는데 내가 여기서 이삭을 주어도 되겠습니까? 했을 때 안 된다 그러면 못 줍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으면 내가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다. 룻을 보십시오. 아, 희망 자체가 없어요. 이미 여러분 그 결혼을 했던 여인이고 이방 여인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선민의식이 강해가지고 이방 여자하고 결혼도 안 해요. 그렇죠? 여러분, 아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북이스라엘 사람들하고 혼혈 정책을 펴가지고 낳은 자녀들이 누구예요? 사마리아인이에요. 사마리아. 그 일 세기 당시에 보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하고 상종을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피가 섞여도 남의 피 섞인 사람하고는 안 놀아요. 근데 우리 피가 하나도 없는 이방인을 누가 유대인들이 받아주냐고요. 룻은요, 그저 시어머니가 불쌍해서 따라오긴 따라왔는데 자기 인생을 그냥 불구덩이에 집어 넣은 거예요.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고 미래에 대한 행복에 대한 기대도 없고 그저 살아가는 인생, 죽지 못해 사는 인생. 그런데 그녀 인생 후반부를 보면 행복한 인생을 살아요. 복된 인생을 삽니다. 아무런 소망과 비전도 없던 그녀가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의 어머니가 됐단 말이에요. 왜 다윗의 아버, 할아버지 오벳의 어머니가 됐다는 게 중요하냐 그러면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왕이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유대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왕이 다윗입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망하고 천구백사십오 년 이스라엘이 세워진 그때로부터 몇 년, 이천 년이 지났어요. 이천 년 동안 이스라엘이 나라가 없었어요. 그 없었던 나라가 그 가나안 땅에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라를 하나 세웠는데 그 나라의 큰 별 하나를 딱 그려놓고 뭐라고 그랬어요? 그 다윗의 별이라 그랬어요. 왜요? 우리는 다윗을 따라가는 민족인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위대한 사람인데 이 룻이 이방 여자인데 그 가정의 족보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불가능에 가까운 거예요. 이방인이잖아요. 빈털터리잖아요. 들어갈 수 없었는데 어떻게 그녀가 모든 악조건을 뛰어넘고 이런 멋진 주인공이 되었느냐. 오늘 본문 십이 절에 그 해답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다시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 롯이, 룻이 자기 인생을 누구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겼다는 거예요. 이 말씀의 배경이 룻기 일 장 십육 절에 나와요. 그녀가 자기 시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나섰지만 막막했을 겁니다. 불안하고 답답했을 거예요. 왜? 여기서도 먹고 살 거 없어서 가는데 거기 간들 뭐가 되겠냐 이 말이에요. 룻이요, 그 막막하고 불안하고 답답한 삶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의 보호를 요청을 해요. 룻기 일 장 십육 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자, 결정적인 말이 여기서 나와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이요? 내 하나님이 되시리니. 알지요? 자기 시어머니 따라가는 게 인생 거의 꼬인다는 걸 룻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그런데 그 어머니, 그 어머니 앞에 누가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은 누굴 기대하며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대하며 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라면 나도 한번 믿고 그 주님께 내 인생 드려보리라. 룻을 보시면 그녀는 고통스러운 자기 인생길에 놓여있는 답답함을 보지 않고 고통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봐요. 하나님이 그런 룻의 요청이 진심임을 보시고 오늘 설교의 핵심인 우연을 가장한 행복의 필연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 다시요. 우연을 가장한 행복의 필연으로 그녀의 인생길을 열어준다고요. 자, 본문을 보시면 당시 가난한 이들 어떻게 살았느냐? 부유한 사람들이 추수를 할 때 이삭을 주어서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룰이 있어요.
이 농부들이 추수를 하면 지금처럼 뭐 탈곡기를 쓰는 시대가 아니니까, 그리고 낫이 지금만큼 좋은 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베다가 보면 반은 추수가 되고 반은 어떻게 해요? 떨어집니다. 그 곡식 이삭이 바닥에 떨어져요. 떨어지면 그 일꾼들이, 이삭을 줍는 일꾼들이 따로 있었어요. 자, 곡식을 베고 그 이삭을 줍는 사람들이 이삭을 다 주워서 그 곡식을 타작마당에 옮기고 나서야 뭐 할 수 있어요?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겁니다. 이삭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의 없습니다. 그게 있을 리가 만무하잖아요. 거의 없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그거 주워서 먹고 살았다고요. 룻이 그 길을 떠났는데 그렇게라도 한 톨 한 톨 주워서 먹고 살고 싶었는데 보아스의 밭에 딱 갔는데요. 보아스가 어떻게 해주느냐 그러면 그 이삭을 베는 이삭이 떨어지는 걸 주워갈 수 있도록 해줘요. 오늘 칠 절을 보세요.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그렇게 딱 얘기한단 말이에요. 엄청난 특혜지요. 그러면 이 특혜를 받으면 원래 자기 그 밭에서 이삭을 줍는 사람들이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지요. 그래서 괴롭힐 수가 있는데 보아스가 말입니다. 괴롭히지 말라고 이야기까지 해요. 구 절입니다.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뭐 하지 말라고요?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건드리지 말라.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곡식단에 붙어있는 이삭을 룻이 떼가도 <laughs> 뭐 안 해요? 말 못하는 거예요. 룻이 보아스의 은혜를 입은 것 중에 어느 하나 정상적인 게 없어요. 룻을 만난 것 자체가 우연이라니까요. 본문 삼 절, 룻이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느니라. 왜 계속 여기 엘리멜렉의 친족, 엘리멜렉의 친족 나오느냐 그러면 이때 당시에 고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여자가 다 이렇게 남편이 죽고 나면 그 인생이 너무 허망하잖아요. 그래서 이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친척들 중에 이 여자를 자기 남편으로 데리고 가서 이 가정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제도, 그게 고엘 제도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보다 더 우선권을 가지고 룻을 데리고 올 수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여러분 룻기를 보시면 보아스가 이런저런 작업을 다 써서 자기가 데리고 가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 네 인생은 뭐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켜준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그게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다 하는 말을 계속하는 이유예요.
그가 보아스를 만난 것도 기적이고, 추수하는 동안 이삭 줍는 건 특혜고, 방해받지 않도록 호의를 제공받는 것도 특혜란 말이에요. 룻이 그걸 알았어요. 십삼 절에 보세요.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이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에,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그러잖아요. 보아스가 그 인생을 책임져 준 거예요. 그럼 보아스가 어떻게 그녀의 인생을 책임져 줬느냐 그러면 그녀가 자기의 삶을 누구에게 맡겼기 때문에요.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녀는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겼는데 왜 보아스가 책임을 집니까? 왜요? 이걸요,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연의 배후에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손길이 있는데 하나님이 한 손으로 룻의 손을 잡고 한 손으로 보아스의 손을 잡아 두 손을 이어주셨다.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 보아스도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했고 룻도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했는데 둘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니까 둘 엮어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둘을 엮어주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룻이 선택한 걸 한번 보시라고요. 룻이 잘못될 게 너무 많아요. 보리밭을 잘못 집으러 가면 그 주인이 그를 해코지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를 괴롭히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를 고통스럽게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데요, 룻은 항상 좋은 것만 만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선택한 것이 반드시 좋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우리가 최선의 선택을 해도 최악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미래를 모르니까요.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은 그걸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게 아니고, 용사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지혜자라고 음식을 얻는 것도 아니고, 명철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고, 지식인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시기와 기회가 있기 때문이다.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인생 됩니까? 열심히 하면 되면 좋은데 안 되는 것도 많아요. 노력한다고 다 되느냐? 안 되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것만큼 축복되고 아름다운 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인생, 우리가 바라는 인생, 우리가 뜻하는 인생대로 다 될 것 같으면요, 우리가 굳이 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간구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왜? 내 뜻대로 다 되는데. 우리 뜻대로 안 되고 우리는 제한되고 우리는 유한하지만 우리 하나님 전능하셔서 그 길들을 열어주시니 우리가 룻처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우리의 인생 맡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우리 인생 맡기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세요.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반드시 선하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이룬다고요? 선을 이룬다고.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게 때로는 고난이 되고 아픔이 될 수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게 뭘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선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누구, 누가 보시기에 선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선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어떤 우연도 축복의 필연으로 만들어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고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요, 들어가는 아무 밭, 그 밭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밭이 되는 거예요. 나는 모르고 들어갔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게 최선인 줄 알고 내 앞에 주어진 것이 이것밖에 없어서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밭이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밭이 된다고요. 우리가 만나는 아무 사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이 되고, 우리가 택한 아무 직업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직업이 되고, 우리가 앉은 아무 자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리가 돼요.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모르고 택했는데, 이것밖에 없어서 그 길을 택했는데 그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하면요? 하나님께 맡기면요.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듣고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나는 그렇게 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게는 안 들어주실까요? 하나님께 구하는 게 먼저가 아니고 뭐가 먼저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게 먼저예요. 맡기는 게, 맡기는 게. 맡기고 구해야죠. 맡기지도 않고 양다리 딱 걸치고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 주면 하나님 따라가고, 세상 사람이 주면 세상 따라가고. 제가 하나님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만, 제가 하나님이면 나는 그렇게 양다리 걸친 사람 안 줄 것 같아요.
예? 나를 전능하다 그러고 부족함이 없다 그러고 나만 믿는다 그러면서 나한테 와서 구하면서 마음속으로는 양다리 걸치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거 왜 줘야 되죠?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단하고 죽을 것 같고 아무 소망 없을 것 같은 룻이 정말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다는 걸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고 나아가면 우리에게 만약에 이삭이 없으면 룻에게 차고 넘치게 채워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이 차고 넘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삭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보아스에게 주신 은총처럼 주변에 이삭이 필요한 사람에게 우리가 그 이삭을 나누어 주고도 남을 만큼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룻처럼 필요가 채워지는 축복, 더하여 보아스처럼 은혜를 흘려보낼 축복 누리는 은혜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